안녕하세요. 학습멘토 나무쌤입니다. 오늘은 정말 인기가 많은 나무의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정식 등록된 나무의사가 아닌 사람이 나무를 진단하고 처방하면 오백만 원 이상의 벌금을 내야 하는 법이 있다는 건 알고 계신가요? 우리나라는 지형 반 이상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각 도시 곳곳에도 공원 조성이 잘 되어 있어 나무가 많이 있는 편인데요. 나무의사가 많이 필요한 시점임에도 불구하고 자격제도 자체가 이천십팔 년에 처음으로 생겼고 자격제도 도입 후 준비기간을 고려해 시행을 오 년 동안 유예했기 때문에 나무의사 자격증을 취득한 사람이 그리 많지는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나무의사란 무엇인가를 시작으로 시험 응시를 위한 조건, 양성교육, 시험 절차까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필요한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람은 의사에게 진료를 받고 동물은 수의사에게 진료를 받는 것처럼 나무 역시 아플 때는 나무의사에게 진료를 받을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산림보호법이 제정되어 나무의사라는 직업이 생겼고 나무의사만이 나무를 진단하고 치료 및 처방을 할 수 있게 되었죠. 업무의 정도와 능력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적지 않은 급여를 받고 있는 나무의사에도 분야별로 필요 인력이 다르기 때문에 남성과 여성, 청년부터 노후를 대비하는 어르신분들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나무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시험 응시 자격부터 갖춰야 하는데 이 부분은 한국나무의사협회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조건들 중 딱 한 가지만 충족하면 되는데 대표적인 네 가지를 소개해보자면 수목진료 관련 학과의 석사 또는 박사학위, 관련 학과 학사학위를 취득하고 경력 일 년 이상, 관련 분야 산업기사 이상의 자격 소지, 실무 경력 오 년 이상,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이 없다. 그래서 가장 빨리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 하신다면 그건 바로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겁니다. 다른 조건들은 최소 오 년 이상이 걸리는 과정인 반면 산업기사 자격증 역시 바로 시험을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다른 조건들보다 훨씬 빠르게 취득하여 나무의사 시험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기 때문이죠. 취득하는 과정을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플랜에 따라 사 개월에서 팔 개월만으로 시험 응시 자격을 갖추고 시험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타 다른 방법들에 비해 비교도 안되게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관련된 산업기사 자격증을 말씀드리자면 산림, 조경, 식물보호산업기사가 있는데 여기에서 자신이 원하는 자격증을 선택하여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산업기사 시험 응시 자격이 무엇인지, 자신이 응시 자격에 해당되는 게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한국산업인력공단 큐넷에서 응시 자격을 확인할 수 있고 자가진단을 통해 응시 가능 여부를 조회할 수 있는데 이 방법을 모르시겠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있는 제 연락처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조건을 충족했다면 시험을 보기 전에 양성기관에서 백오십 시간의 교육을 이수해야 하는데 양성기관은 전국적으로 열세 곳이 있고 평일반과 주말반이 나뉘어져 있어 직장인분들도 주말반을 이용해 충분히 양성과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시험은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이 있는데 두 시험 모두 백 점 만점을 기준으로 각 과목당 사십 점 이상, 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을 받아야 합격할 수 있습니다. 일 차 시험은 수목병리학, 수목해충학, 수목생리학, 산림토양학, 수목관리학으로 총 다섯 과목이고 이 차 시험의 경우 서술형 필기와 실기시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수목 피해 진단 및 처방을 논술형 및 단답형으로 작성을 해야 하며 실기시험은 수목 및 병충해의 분류, 약제 처리와 외과 수술로 구성이 되어 있죠. 지금까지 나무의사 시험의 합격률을 확인해보면 대체적으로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대의 합격률을 보이고 있고 가장 최근인 십 회차의 일 차 시험에서는 이십 점 이 퍼센트의 합격률을 보이고 있는 만큼 쉽지 않은 난이도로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회차 일 차 시험에서는 천백사십칠 명 중 단 한 명만 합격하는 일이 발생하여 재시험을 치르기도 했을 만큼 시험 난이도 조절이 잘 되고 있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독학으로 나무의사를 준비하기에는 어려운 내용도 많고 출제 경향을 파악하기가 정말 힘들기 때문에 관련 학원을 다니시거나 인터넷 강의를 병행하여 공부하는 쪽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나무의사 과정에 대해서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이해가 잘 안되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카카오톡이나 연락처를 통해 문의를 주시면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학습멘토 나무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